새누리당은 성완종 전 경남기업 회장의 특별사면 이력을 들어서 수사 범위를 참여정부까지 넓히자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MB정부 개국공신이었던 새누리당 정두언 의원이 이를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여당 내부의 불협화음에 새정치민주연합은 크게 반색을 지었는데요. 김종훈 기자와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두언 의원이 참여정부까지 수사하자 이런 새누리당의 의견에 어느 정도 좀 반대하는 의견을 밝혔더군요.
네, 그렇습니다. 참여정부 당시 성완종 전 회장의 특별사면을 둘러싸고 여야 공방이 치열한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어제 보도했듯이 여당은 이와 관련해서 국정조사까지 해야 한다며 야당에 대한 맞불 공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두언 새누리당 의원이 이에 대해서 쐐기를 박는 말을 했습니다. 정 의원은 어제 중앙일보와의 인터뷰에서 MB 핵심 인사가 성완종 전 회장 사면을 특별히 챙겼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면서 권력을 잡은 인수위가 사면에 관여하지 않았다는 게 오히려 비상식적인 상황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사실상 대통령 당선인 신분인 이명박 전 대통령의 요청으로 성완종 전 회장의 사면이 이뤄진 것이라 폭로한 것입니다. 하지만 권성동 의원은 오늘 오후 다시 한번 기자회견을 열고 특별 사면과 관련해 결정적인 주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관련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새벽에 노무현 대통령께서 성완종 전 의원에 대한 단 한 명에 대한 사면, 사면서에다가 재가를 합니다. 그리고 그날 오후 국무회의를 열어서 통과를 되고 이월 일일자로 사면이 단행된 것입니다. 이 사실은, 이 팩트는 제가 당시 사면 업무에 종사했던 실무자로부터 취득한 내용입니다. 아마 관련
그러나 권성동 의원은 아마 관련 보고는 법무부에 있지 않을까라고 말했습니다. 즉 본인의 주장이 추측에 의한 것임을 드러낸 겁니다.
예, 그리고 성 전 회장의 측근 박준호 전 경남기업 상무를 조사 중이던 검찰이 오늘 박 전 상무를 긴급 체포했다고 하더군요.
네, 검찰이 오늘 성완종 전 경남기업 회장의 측근인 박준호 전 경남기업 상무를 증거인멸 혐의로 긴급 체포했습니다. 검찰은 박준호 전 상무가 수사가 들어가자 사내 지하주차장 씨씨티비를 끈 채 사건 관련 자료를 밖으로 빼돌리는 등 증거인멸을 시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때문에 어제 참고인 신분으로 검찰에 출석했던 박준호 전 상무는 하루 만에 피의자로 전환돼 구속됐습니다. 박준호 전 상무는 이천삼 년경 경남기업에 입사한 이후 성 전 회장을 지근거리에서 보좌하면서 정치 행보를 관리 지원하는 역할을 맡아왔습니다. 검찰은 이에 따라서 어, 박준호 전 상무가 성완종 전 회장의 정치자금을 전달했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일단 박준호 전 상무는 검찰 조사에서 정치자금 전달 의혹과 비밀장부 존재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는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성완종 전 회장으로부터 일억 수수 의혹을 받고 있는 홍준표 경남도지사는 오늘부터 말을 하지 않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단 여론에 회자되는 것부터 차단해 더 이상의 논란 확산은 막겠다는 뜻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예, 성완종 리스트의 여파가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 지지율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리얼미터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의 지지율 격차가 크게 줄어서 오차범위 내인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로 좁혀졌습니다. 표를 보면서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리얼미터가 지난 이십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이틀간 전국 성인 천 명을 대상으로 정당 지지율을 조사했습니다. 조사 결과 새누리당이 삼십사 점 칠 퍼센트, 새정치민주연합이 삼십삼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지난주에 비해서 민주연합의 지지율이 사 점 육 퍼센트포인트 올라가, 어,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새누리당 지도부가 선거의 악영향을 예상해 이완구 국무총리 사퇴를 주-, 종용하고 성완종 리스트 물타기 시도를 꾸준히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당과 정부를 향한 민심이 크게 후퇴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박근혜 대통령 지지율도 삼 주 연속 하락세를 보여, 어, 이번 주에는 삼십오 점 팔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